안녕하세요. 아리조나 아줌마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에 나와서 지금 저희 어머님 돌아가신 이후로 집안에 이제 묘한 일이 많아서 솔직히 이은해 사건보다 더한 이은해 사건이 지금 우리 집에서 벌어지고 있길래 가지도 못하고 지금 일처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외에도 또 사기적인 것도 있고 또 제 하는 것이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왜 보내냐면, 보여드리냐면은 지금 이 저를 폭력한 사람이 여기 잠깐 살다가 갔어요. 그러니까 집안에 이혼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별거 중인데 계속 여기로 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치 아픈 거 같은 거를 저희한테 계속 보내면서 이렇게 벌금 나오는 영수증이라든지 법원 이런 거를 본인 거주지를 지금 2년 가까이 여기 지금 이쪽에 살고 있는데도 보시면 이쪽에 살고 있는데도 날짜가 있거든요. 근데도 옮기지도 않고 주소지 옮기지도 않습니다. 옮기지도 않고 계속 우리한테 괴롭힘을 주고 있습니다. 집도 안 나가고 그 다음에 뭐 그거는 뭐 차후 얘기로 하겠지만 어쨌든 우체통에는 저 자기의 이름을 자기가 살지 않는다고 표시까지 하면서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참 여러 가지로 편법을 써서 그 법망을 벗어나는 행위를 잘하는 사람이 있네요. 이걸 보통 사기꾼이라고 얘기들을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안 살아봐서 참 애매하고 또 착한 사람들이 이런 게 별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앞으로 혹시라도 무슨 일이 있으면 이걸 참조하시라고 올려봅니다. 여기 앞에는 제가 이름을 했어요. 이렇게 자기가 살지 않는다고 표시까지 본인 스스로 해놓고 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편물들을.